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해주시고요. 영상 보시기 전에 누르셔도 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천전개미입니다. 오늘은 제 채널을 사랑해주시는 형님, 누님, 친구, 동생 모든 분들께 약간은 낯간지러운 말씀을 좀 드리고자 이렇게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일단 제가 유튜브를 시작했던 이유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도 참 오랫동안 주식을 했지만 주식이란 것은 사실 명확한 답이 없습니다. 그나마 조금 어딘가에서 답을 찾을 수 있다면 그건 분명히 멘탈 관련된 부분이라고 저는 그나마 생각합니다. 저도 주식을 하면서 공부도 많이 하고 소위 고수들의 말에 귀를 기울여 본 적이 있지만 대부분의 고수라는 분들은 마치 누구나 이렇게 하면 돈을 벌 수 있다라는 그런 비슷한 식의 정말 주식에 답이 있는 것 같은 내용이 많아서요. 과연 저게 개미들에게 도움이 될까? 약간 의문점이 생기기도 했었습니다. 물론 그들의 능력에 의심을 제기하는 건 아닙니다. 그들은 분명히 고수가 맞고요. 하지만 그런 것들을 마치 누구나 따라할 수 있는 것처럼 그렇게 알려주는 게 과연 도움이 되었을까 싶었던 겁니다. 하지만 그것에 제가 의문을 갖는다고 해서 저 또한 없는 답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한 것이 그냥 주식의 풍파를 적지 않게 맞아본 저의 모습을 있는 그대로 한번 보여드리자. 그리고 개미들이 주식을 좀 현실적으로 바라보게 하자. 또 주식이란 것이 돈을 벌든 돈을 잃든 웃을 수 있는 상황이 별로 없기 때문에 항상 우리는 좀 이렇게 각박하게 굉장히 경직돼 있죠, 주식을 할 때는. 그래서 제 채널에서 좀 개미들이 조금은 웃고 위로도 받고 또 대리만족도 하고 좀 쉬다 갈 수 있는 그런 휴게소 같은 채널을 한번 만들어 보자, 그렇게 생각을 하고 이 채널을 제가 만들게 되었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제는 다른 거 다 떠나서 일단 천전개미 채널은 좀 쉬다 갈 만한 곳이긴 하다라고 생각하실 거라 생각합니다. 그렇게 제 채널의 목표는 어느 정도 잘 잡혀가고 있는 것 같긴 합니다. 그리고 저는 저를 추워도 고수로 포지셔닝하고 싶은 마음은 없고요. 여타 다른 고수 주식 유튜버 분들이 약 한 two star 사단장 정도 된다면 저는 그래도 그들이 제 계급만 보고는 함부로 대할 수는 없는, 그저 경험 많은 좀 부대의 속속들이 작은 사정들까지 알고 있는 한 주임원사 정도? <laughs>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자분들은 이게 무슨 말인지 모르실 수도 있는데, 여자분들에게 조금 비유를 하자면 다른 스타 주식 유튜버들이 약간 그 어떤 병원의 가장 유명한 원장님이라면 저는 약간 수간호사 정도? <laughs> 간호사의 대빵 정도? 예.
그래, 자질구레한 것들 다 알고 있고 이런저런 경험 많이 해봤고 욕도 많이 먹고 뭐 하면서 지금 여태까지 생존해온 그런, 아무튼 뭐 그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발 댓글에 뭐 스승님이니 <laughs> 선생님이니 제발 이런 말씀 좀 하지 마세요. 볼 때마다 진짜 오글거려 미치겠습니다. 손발이 펴지질 않아요. 어쩔 때 댓글을 보고 있으면. 물론 뭐 그런 댓글을 즐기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저는 약간 그런 부류는 아닙니다. 참을 수가 없어요, 그런 걸 보면. 아무튼 뭐 여기까지는 일단 좋습니다. 근데 문제가 있습니다. 제가 유튜브 채널을 몇 달간 이렇게 운영을 해보니까 정말이지 제 채널은 가성비가 너무 떨어집니다. 몇 달간 제가 유튜브의 수익 구조를 좀 경험해보니까요, 유튜브라는 게 수익을 내려면 약 1시간 내외의 원본을 특정 장면만 딱 편집 빨리 해서 후딱 찍어서 너무 짧아도 안 되고 너무 길어도 안 되고 광고를 중간에 내 맘대로 붙일 수 있는 최소 시간이 약 10분 언저리의 영상으로 만들어 가지고 이걸 뭐 하루에 한 개씩 적어도 올리던지 아니면 못해도 이틀에 하나씩 올리던지 자주자주 올려야만 이게 그나마 수익이 좀 납니다. 근데 이게 저는 참 그렇게 하기가 힘든 게 제 채널은 정말 하이퍼 리얼리즘 현실 매매 영상으로 제가 쭉 보여드리기로 마음을 먹었고, 그래서 딱 수익이 난 종목만 뭔가 얌체같이 보여드리거나 아니면 그냥 딱 할 말만 하고 끝내는 그런 류의 영상을 제작하는 게 아니라 제가 정말 하루 종일 손절을 하던 익절을 하던 하루의 매매를 좀 처음부터 끝까지 다 보여드리잖아요. 그렇게 일단 영상을 찍고 제가 편집을 시작하는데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아침 9시부터 일단 3시 반까지 약 7시간짜리의 녹화본을 찍습니다. 그럼 이걸 가지고 이제 어떻게 편집을 할지 기획을 하기 위해서 영상을 쭉 돌려봅니다. 이게 딱 한 번만 제대로 돌려봐도 7시간이 걸립니다. 정말 그나마 좀 빨리 감기 하면서 돌려봐도 적어도 한 4-5시간은 걸리더라고요. 근데 이걸 제가 한 번만 봐서 될까요? 절대 안 됩니다. 정말 수도 없이 돌려봅니다. 그럼 이걸 어떤 방향으로 편집을 할지 기획하는 데만 약 하루 이틀이 걸려버립니다. 자, 그 다음은 또 편집이죠. 편집은 또 하나의 산이 남았죠. 제가 여러분들 지루하시지 않게 음성 비어있는 부분들 전부 잘라서 이어 맞추고, 또 웃음 포인트들 찾아내서 걸러낼 건 걸러내고 붙일 건 붙이고, 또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분들 다 찾아내서 그 부분들 편집하고, 또 뭐 다른 웃긴 짤이나 클립들도 제가 찾아서 제 영상에 좀 추가 요소로 붙이기도 하고, 그 다음에 또 사운드 편집, 음악 편집 다 하고 등등등등등등등등 이렇게 또 편집하는 데만 또 하루 이틀이 더 걸립니다. 그렇게 편집했다고 끝일까요? 아니죠. 편집 끝나고 또 수도 없이 돌려보면서 최종본, 최종본 1, 최종본 2 이렇게 파일명을 바꿔가면서 수많은 이름만 최종본인 최종본들이 탄생합니다. 그래서 뭐 최종본 15, 뭐 이 정도 파일명이 되면 그게 정말 최종본이 되긴 하는데요. 그렇게 또 제가 마무리 작업을 하겠죠. 요즘에는 그래도 조금 요령이 생겨서 녹화할 때부터 아, 이 부분 이렇게 해야지 하고 좀 기획을 동시에 하면서 찍고 있기는 하지만 뭐 제 아무리 그렇게 한다 해도 이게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정말 그냥 막노동이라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구독자 5만을 달려가는 채널이지만 수입은 정말 여타 다른 채널들에 비해서 코딱지만하게 들어옵니다. 제가 여기에 투자한 시간으로 만약 편의점 알바를 했다면 지금까지 제가 벌어들인 수익이 아마 2배는 좋게 더 벌었을 겁니다. 정말 슬픈 현실입니다. 그렇다고 또 막 뭐 2, 3분마다 하나씩 광고를 넣기에는 여러분들도 너무 스트레스 받으실 테고 영상의 흐름도 끊기고 또 뭐 그렇게 광고 넣어봐야 뭐 얼마 더 벌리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처음부터 광고를 달면서 제가 결정을 한 거는 딱 평균 한 5분 6분마다 하나씩 넣기로 제가 생각을 했습니다. 제가 뭐 다른 영상을 볼 때도 그게 딱 제일 적당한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또 매매를 하면서 저는 이제 뭐 제 나름대로 원칙만 지키는 것을 넘어서 그때그때 대응을 하는 매매를 할 수 있는 그런 경험까지 뭐 쌓였다고 제 나름대로 생각은 하는데요. 특히 초보 개미분들, 그분들의 롱런과 또 뭐 정말 공감 가고 도움되는 현실적인 영상을 제가 보여드리기 위해서 제가 어쩔 때는 정말 손실을 감수하면서까지 일부러 그렇게 찍은 적도 많습니다. 뭐 이걸 생색내려는 건 아니고요. 그만큼 여러분들을 위한 제 진심이 제가 어떤 걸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고 싶어 하는지 좀 보여줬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이제 뭐 구독자 좀 쌓였다고 10분짜리 영상 몇 시간 만에 뚝딱 만들어서 한 얘기 또 하고 한 얘기 또 하고 뭐 알맹이나 임팩트 없는 그런 영상들 매일매일 올리고 그런다면 제가 뭐 돈이야 좀 만지겠지만 그럴 거였으면 애초에 유튜브 시작 안 했습니다. 제 마음에 들어야 여러분 마음에도 들 테고 제가 대충 만들면 저보다도 오히려 스마트하신 여러분들이 더 빨리 알아채시고 저에게서 뒤돌아 서실 겁니다. 그래서 저는 쭉 저만의 스타일을 고집하고 앞으로도 이렇게 나아가려고 합니다. 이러한 점들 때문에 정말 제가 투자한 시간 대비 유튜브는 그냥 그저 남 좋은 일 하는 정도 수준밖에 안 되고 대충 계산해봐도 앞으로도 쭉 수익 면에서는 그럴 것 같습니다. 유튜브로 돈 버시고 싶은 분들이 계시다면 절대 저처럼 수익 알고리즘 다 무시하고 my way로 유튜브 하시면 안 됩니다. 그냥 취미로 하시는 분들은 뭐 상관없겠지만 생계형 유튜버 분들 절대 저처럼 하시지 마세요. 이렇게 하면 돈 못 벌어요. 그리고 뭐 제가 여타 고수분들처럼 뭐 몇 억 가지고 주식을 하면서 한 달에 뭐 수천만 원씩 벌고 그러지도 않습니다. 그럴 수 있다면 제가 뭐 유튜브를 취미로 하겠지만 유튜브는 저에게 현재 주식 이외에 유일한 수입원이고요. 그러기에 정말 온 열정을 다해서 제가 하고 있습니다. 제가 유튜브를 시작하고요, 살이 7kg가 빠졌습니다. 안 그래도 제가 평생 살찌지 않는 그 멸치 체질이거든요. 근데 멸치를 넘어서서 이제 거의 멸치똥이 되어가고 있어요. 아마 저를 실제로 보시면 정말 유튜브 할 짓이 못 되는구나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겁니다. 아무튼 뭐 그렇게 저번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제가 준비하고 있던 유튜브 이외에 뭐 다른 프로젝트에 제 온갖 돈도 다 묶여있는 상태고, 그 프로젝트는 그 전염병 때문에 무기한 홀딩 중인 상태이기도 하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하지만 뭐 설사 제가 현금이 있다 하더라도 주식을 그 정도로 크게 하고 싶은 마음은 이제 없습니다. 제가 원 없이 크게도 해봤고 이게 계속 뭐 이런저런 시드 금액으로 주식을 하면서 경험이 쌓이다 보니 딱 제 그릇을 찾게 되더라고요. 지금이 저는 딱 적당한 것 같습니다. 제 분수에 맞는 시드이기도 하고요. 뭐 주식을 하면서 일억천금을 바라지도 않고요. 조금 즐기면서 어느 정도 용돈벌이도 하면서 생계에 보태면서 그렇게 지금의 돈으로 하고 싶고요. 뭐 지금 시드 다 잃어봤자 제가 뭐 한강물 온도 체크하러 갈 정도의 그 정도의 뭐 상태가 되지는 않을 테니까요. 딱 이 정도가 제 분수에 맞는 것 같아요. 또 모르죠. 이런 뭐 전염병이나 세상이 갑자기 뒤바뀌어버리는 엄청난 사태가 터져가지고 제가 어느 날 갑자기 이 시드를 다 잃어버릴 수도 있잖아요. 아무튼 그래서 뭐 제가 다른 거 큰 거 바라는 건 아니고요. 댓글에 보니까 그래도 많은 분들이 제 채널에 오셔서 위로도 받으시고 재밌어 하시기도 하시고 또 실제로 매매하는데 도움을 받으셔서 수익을 보셨다는 분들도 꽤 많으신 것 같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laughs> 중요한 건 도움을 받았으니 밥이라도 한 끼 사주고 싶다, 이런 댓글이 <laughs> 의외로 많이 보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결심했습니다. 밥이라도 얻어먹기로. <laughs> 그래서 밥이라도 좀 얻어먹기로 제가 결심을 했어요. 좀 낯간지럽습니다. 오글거리기도 하고요. 제가 평소 뭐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제가 뭐 한턱 쐈으면 쐈지, 누군가에게 뭐 도움을 받는 걸 별로 이렇게 좋아하는 성격이 아니라서 정말 고민 많이 했습니다. 고민 많이 했는데 이렇게 뭔가 후원을 받는다는 게 또 어떤 건지 저도 한번 느껴보고 싶기도 하고요. 뭐 그게 유튜브와 또 뭐 생방 뭐 BJ들이 계속 꾸준히 또 방송을 할 수 있는 그런 원동력이라고들 하니까요. 자, 그래서 지금부터 눈을 부릅뜨시고 어떻게 천전개미에게 밥을 사줄 수 있는지 한번 잘 보세요. 자, 검색창에 천전개미 검색하시면 이렇게 제 채널이 뜨죠. 제 채널 아이콘 클릭하시면 이렇게 제 채널에 도착을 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해주시고.
여기 보시면 일단 이 구독 버튼이 빨간색으로 되어 있으시면 이 구독을 제일 먼저 누르세요. 구독을 제일 먼저 <laughs> 뭐 많은 분들이 이미 누르셨을 거라 생각합니다. 구독을 누르셨으면 바로 옆에 여기 가입이라는 버튼이 있습니다. 새로 생겼는데요. 이 가입이라는 버튼을 누르시면 이런 창이 뜹니다. 저에게 사주실 수 있는 밥의 메뉴가 뜹니다. 자, 라면을 사주신다면 제가 헝그리 정신으로 컨텐츠를 좀 쥐어짜내 보겠습니다. 그리고 이 사료를 사주신다면 제가 최근에 사진도 올렸죠. 우리 제가 입양한 모즈가 배부르다면 저도 배부르기 때문에 뭐 이것만으로 제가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치킨을 사주신다면 제가 치킨 한 조각 먹을 때마다 이 콘텐츠 아이디어가 막 떠오를 것 같아요. 그리고 뷔페, 정말 뭘 먼저 담아야 할지 고를 수 없을 정도로 콘텐츠 아이디어가 떠오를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54,000원 설마 이걸 하시는 분들이 계실까요? 만약에 정말 한 분이라도 진짜 계시다면 제가 영상에서 이분들 꼭 언급해 드리도록 할게요. 아, 이거 모르겠어요. 저는 한 분도 없으실 것 같은데, 아무튼 이렇게 저에게 후원을 해주실 수 있는 이런 루트가 하나 생겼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뭐 가입을 누르시면 뭐 신용카드, 카카오페이, 페이코 등등 뭐 간편 결제도 하실 수 있고요. 뭐 신용카드 정보를 입력해서 하실 수도 있고요. 그렇게 구매를 누르시면 완료가 됩니다. 자, 딱 기억해 주세요. 그리고 이 영상의 최상단에 고정되어 있는 댓글을 보시면 링크가 하나 있습니다. 모바일로 하실 분들은 그 링크를 타고 들어가시면 바로 또 저에게 밥을 사주실 수 있습니다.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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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히 잘 먹고 살도 찌우고 건강하게 더 좋은 양질의 콘텐츠 만들도록 꼭 노력하겠습니다. 그리고 뭐 후원해 주시는 분들만 볼 수 있는 영상, 뭐 유료 회원 개념 그런 거 전혀 없습니다. 후원을 해주시거나 안 해주시거나 저를 좋아하시거나 저를 싫어하시거나 어떤 이유에서든 제 채널에 오시는 모든 분들께는 아무런 차별 대우도 저는 하지 않을 겁니다. 모든 분들이 동등한 권리를 누리실 수 있습니다. 그저 여러분들의 자발적인 후원에 맡기겠습니다. 뭐 저에게 밥을 사주시면 이런 배지들 있죠. 댓글을 다실 때 이렇게 아주 귀엽고 앙증맞은 천전개미 배지가 여러분들의 아이디 옆에 붙습니다. 그러면 뭐 저도 사람이기 때문에 이렇게 배지가 붙어있는 댓글들을 보면 아, 이거는 좀 답변을 더 해드리고 싶다, 뭐 그런 마음은 당연히 <laughs> 생길 수는 있어요. 예, 그런 마음은 당연히 생길 수는 있고요. 아무튼 뭐 여러분들의 자발적인 밥 사주기 운동에 맡기겠습니다. 뭐 누구든지 제 채널 영상은 다 보실 수 있지만 그래도 저에게 밥을 사주고 계시는 분들은 여기 보시면 제 채널 커뮤니티 이 게시판에 제가 얼마 전 모주 사진을 올렸었죠. 여기에 제가 약간 뭐라 그러지? 일촌 공개라고 해야 되나? 아니면 친구 공개라고 해야 되나? 이런 식으로 후원해 주시는 분들만 보실 수 있는 컨텐츠를 제가 올릴 수는 있어요. 그래서 이 공간을 제가 뭐 별건 아니고요. 서로 소통할 수 있는 저만의 뭐 개인 SNS 정도? 그러니까 뭐 저의 페이스북이나 인스타그램을 대신해서 그냥 여기에 제가 개인적인 그런 뭐 사진들도 올리고 제가 뭐 하소연도 하고 또 제가 진행하고 있는 유튜브 이외에 다른 프로젝트들이나 뭐 이런 것들에 대한 내용이라든지, 네, 이런 것들은 너무 많은 분들, 불특정 다수분들이 보시면 제가 좀 부담스럽기도 하기 때문에 그래서 뭐 저에게 밥 사주신 분들, 그런 분들께는 이 정도의 정보는 좀 따로 공유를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도 이 정도 성의는 제가 보여야 여러분들이 또 밥을 사주실 맛도 나시니까. 네, 일단 뭐 별로 영양가 없는 영상이었죠. 이 영상 뭐 찍으면서도 열심히 지금 오늘 또 매매를 했거든요. 오늘 매매한 영상 제가 또 편집 중입니다. 여러분들 벌써 5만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항상 양봉길만 걸으시길 바라고요. 저에게 정말 너무나 과분한 사랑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해주시고요. 그럼 저는 또 재밌고 여러분들에게 좀 도움을 드릴 수 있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천전개미였습니다.